바람에 자동차가 흔들릴 정도인데요. 어제까지 날씨가 진짜 좋았는데 오늘 왜 이러지? 어, 오늘 스키장 괜찮을지. 그래도 즐겁게 놀다 오겠습니다. 안녕. 얼른 나와라. 기다리다 지친다.
하나 사과 하나랑 라떼 하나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바람이 싫어요? 여러분, 괜찮을까요? 가야겠다. 와, 머리 장난 아닌데? 와.
아니 근데 이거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어쩌죠? 여러분, 보이세요? 눈이 와요, 눈이. 우와.
어, 날씨 진짜 좋다. 바람만 안 불면 추워? 아, 근데 진짜 오랜만이야. 너무 재밌겠다. 일 년 만이야. 우리 그때 몇 월달에 갔지? 와, 근데 난 안 비싸.
도착. <laughs> 안 타봐서. 저는 긴 스키요. 블랙, 블랙. 지금 몸이 살짝 무거워. 아, 딱 맞다, 딱 맞다. 수면 양말 신어서 그런가? 딱 맞다. 저희 출발합니다. 안녕. 어, 사장님, 저 오늘 좀 예쁜 것 같아요. 네? 오늘 좀 예쁜 것 같아요. <laughs> 아무 말 안 하시네. 그 인라인 스키를 타려고?
나도
음.
근데 나 T자가 힘들던데.
그래 한번 해보면 좋지. 나는 그냥 그 뭐가 들고 장비가 많은 게 싫어.
근데 둘 다 그냥 쌩 내려가면 안 돼. 나 못 구해줘.
같이 넘어져 있을걸?
<laughs> 아, 우리 셋 다 기어다니는 거 아니야? 어떡해.
뭐 좀 발라.
어렵다, 그거는. 자, 저희는 소급자에서 타도록 할게요. 소급자로 갈게요. 소급이니까. 리프트 view랍니다. 어, 진짜 추워요. 오늘 눈까지 와가지고. 진짜 추워요. 한 번 타고 내려왔는데 한 시간 걸렸어요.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타고 정살 시간이라서 이번만 타고 좀 쉬려고요. 작년보다 더 못하는 중. 와! 씨! 미쳤다.
거기 옆에 두자. 어, 바람이 엄청 불어요. 거의 눈보라가. 따뜻한 거 먹어야 돼, 따뜻한 거. 감사합니다. 이게 홍차, 이게 홍차.
이게 홍차예요.
원래 뚜껑이 없어요?
뚜껑은 옆쪽에 있어요.
아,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괜찮지?
유튜브에 욕 들어가도 돼?
안 들어가지? 빼지? 자르지?
아, 당 떨어져.
한 잔, 한 잔.
아니, 당이 떨어져, 이게 지금.
아, 맞아.
줄까?
세 시간 반 남지 않았을까? 네 시 반부터니까. 아니다. 어, 우리가 거의 삼십 분, 사십 분 탔지?
세 시 오십 분부터 탔으니까 어, 한 사십 분 탔다 치고 세 시간 이십 분?
얼마 안 남았. 우리 얼마 안 탔다. 그럼 우리 지금 한 사십 분 정도에 두 번 탄 거야. 내려오는데 이십 분밖에 안 걸렸어. 나는 한 번당 한 시간 걸렸다 생각했거든.
이게 많이 남았네, 시간. 세 시간 남았으면.
밥 먹으러 갑니다.
아니, 눈을 못 뜨겠어.
어, 눈이 부셔. 눈이 눈이 부셔. 김치볶음밥, 떡만둣국, 비빔만두. 잘 먹겠습니다. 음, 국물 시키길 잘했다.
음. 그래야 몸이 따뜻해지지.
이주일 좀 맵겠는데?
음, 나 매운 거 못 먹어.
음, 지금 맵찔이 어떡해.
아, 맵다며.
후추 맛인가?
아, 매워. 아, 저희 이제 또 타러 갈게요.
나 옛날에 그거 아이스 스케이팅 쏘리고.
야간으로. 너무 추워요. 감기 걸릴 것 같아.
쌓이진 않고?
쌓였지 않겠나? 아까부터 왔으면. 바람이 진짜 완전 칼바람. 추워요.
일어나는 자세 딱 좋다. 자, 여러분들 지금이 넘어졌을 때 일어나는 그 정석적인 방법입니다.
어, 추워. 아, 거의 루돌프급인데? 엉엉. 상급자를 바라보는 그녀. 뭐라고?
어.
다 잘 못하나 봐. 어, 추워요. 빨리 나오면 좋겠다. 떡볶이랑 오뎅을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하, 이 김.
애들 거야, 끼워줄.
닭강정, 오뎅, 떡볶이 잘 먹겠습니다. 마이너스 일 도로 뜨는데?
이게 아닌데?
아니, 아까 옆에 있는 사람들은 어른들은 안 타면서 애들 태우려고 온 건가?
강습 맡겨놓고
어디 간 거야, 엄마 아빠?
오는 거지. 오늘 얼굴이 살짝 더 하얘 보여. 눈 때문인가?
괜찮아? 너?
어, 나.
추워서 그래.
창백한 거 아니야?
착각한 거야, 이거 추워서 그래.
아, 변화하고 있는 중이야?
어.
큰일이네. 우와, 바람이 장난 아니에요.
어.
약간 금잔디.
금잔디보단 잘 타.
아, 그래?
어.
아. 자, 오케이. A자, A자, A자. 넘어지지 마.
다시. A 유지해.
아, 아까 다섯 번째 진짜 잘 탔는데.
<laughs> 아니야, 지금, 지금도 근데 잘 타.
아까 진짜 한 번도 안 넘어졌는데. 아니야. 이 속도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안 돼요, 안 돼요. 넘어질 것 같아요. 넘어질 것 같아요. 넘어질 것 같아요. 넘어질 것 같아요.
오른다리 힘 더 줘. 오른다리도 힘 더. 넘어지지 마.
너무 힘든데요?
<laughs>
하나, 둘.
아니지, 그건 썰매 타는 거잖아.
아, 도와주세요. 중간에 포기하고 스키 벗고 내려오는 중입니다. 아, 마지막에 다리에 힘이 다 빠져서 스키 도저히 못하겠어요. 저희 다 탔어요. 지금 시각은 열 시입니다.
사람들 많네.
어, 개인으로 맞네.
다 기분 개인.
아, 이제 사장님 기다려야 돼요. 차 타고 갈 거예요. 예, 안녕.
죽는 줄 알았는데요, 추워서.
바람이 칼바람이었어요. 환복 완료. 아, 추워. 추워요, 추워요. 음.
당 떨어졌구만.
<laughs> 맞아요.
맞아, 이렇게 먹어야 또 힘이 나지?
네.
왜냐면 둘 다 이게 보관이 안 되니까.
어, 그러자, 그러자. 그러자. 응, 다음 달에 나랑 썰매 타자.
나는 썰매 탈 것 같은데요?
다 재밌을 것 같아.
네, 이월달 되면 안 추워요. 그때는 이제 덥다 그래.
어. 어.
와서 그래. 엊그저께만 해도 그냥 푹 해갖고.
맞아요. 맞아, 어제 날씨 좋았는데.
오늘 갑자기 이런 거야. 오늘 근데 리조트 그 그대로 출근하긴 했어.
아니, 그거는 <laughs> 멀쩡했어. 아, 추워서 동상 걸릴 뻔했지.
가보겠습니다. 재밌게 잘 탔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올게요, 사장님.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네, 으아.
와, 대박이야. 눈 엄청 많이 와. 근데 이게 좋아할 게 아니란 말이야. 우리의 상황은 안전하게 집에 가기.
쏜다고 좋아했을
헉, 완전 아련한 드라마 한 편이잖아.
나 천천히 갈게요.
네, 안전운전 하겠습니다.
또 가고 있어서 눈 올 때 브레이크 밟으면 다
음, 무사히 조심히 갈게요. 도저히 집에 갈 상황이 아니라서 차를 잠깐 세웠습니다. 눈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지금은 이동이 어려울 것 같아요.
다 끝나서 안 돼요.
아, 여기서 여기서 무풍에서 저기까지는 대덕제까지는 괜찮은데 거기, 예, 거기
다시 내려가는 것도 무섭고.
여기다 완전히 박으면.
난리 나지.
내가 운전할게.
아, 너무 느려서요?
너무 느려. 이렇게 무풍도 아니 이거를
아, 예.
뭐, 뭐 경찰로서도 이렇게 별 방법이 없어요.
그러면 안 가요. 그 사람들은 그냥
그냥 그냥 내려오든가 이제 그러죠. 이제 내려오든가 뭐 이렇게 좀 이렇게 돌아가든가. 뭐 근데 못 올라오고 여기까지 왔대요?
아, 스키장 갔다 왔어요.
아, 스키장.
그냥 스키를 한번 타보겠다고 저희가 이 추운 날에 나- 날짜 날씨도 잘못 잡았어요, 사실.
음,
어, 너무 추웠거든요.
음, 어떻게 뭐 대학생들이에요?
네.
음,
그렇게 보이죠?
예?
응.
감사해요.
나이가 좀 더 들어 보이시는구나. 더 들으신 거죠? <laughs>
몇 살로 보였어요?
몇 살로 보였어요?
아니, 모자 쓰고 그러니까 진짜 대학생 같이 보였어요.
그래요?
진짜 근데 대학생이에요.
어,
진짜 대학생 맞죠?
만학도.
만학도. 아.
<laughs> 거짓말 안 하네.
아, 저기 영동으로 빠져 황간아이씨?
아, 뭐 물어보는 것 같아, 고속도로.
아,
그냥 고속도로로 찍으면 될 텐데.
그러게. 세 시 삼 분에 이제 차 타고 가고 있어요.